개인회생 하게 되면 얻게 되는 장점은 무엇인가요?
개인회생 하게 되면 보통 한 세 가지 정도 장점을 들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채무의 많은 부분, 상당 부분을 탕감받을 수 있게 됩니다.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탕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저도 구십 퍼센트 정도 탕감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었습니다. 보통 그 채무자들이 오셔가지고 하는 얘기가, 아, 나 감당할 수 없어요. 너무 빚이 많아요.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? 이런 얘기를 하고 얘기를 듣다 보면은 일정한 부분 변제를 한 십 퍼센트 아니면 십, 십오 퍼센트 정도로 해서 삼십육 개월 정해서 변제 끝나고 나면은 정상적인 경제활동하는 사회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채무의 독촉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 개인회생 신청과 동시에 금지명령을 신청하게 되면은 뭐 채권자는 더 이상 독촉할 수 없고요. 법상으로 금지가 돼 있습니다. 뭐 판결을 받았어도 압류, 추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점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추심 전화 자체도 안 오기 때문에 채무자들에게 굉장히 좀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일이 없어지는 것이죠. 세 번째는 일단은 어, 이 개인회생 제도에서 특별한 장점을 할 수 있는데 생계비와 임대차 보증금 정도의 그런 금액은 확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채무자도 어쨌든 생활을 유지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법정으로 보호해주고 있다는 점이고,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 보증금이 오천오백만 원까지는 보호받고 있습니다. 이 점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